현재 한국은 역사상 최초로 존재 자체만으로 소프트 파워를 보여준 나라가 되었습니다. 특히 전문가들조차 이런 움직임은 처음 본다고 평할 정도로 하나의 장르가 되어버렸는데요. 한국 콘텐츠가 하나의 분야가 되고 그에 따른 관심도 또한 갈수록 높아지기만 하면서 그 위험 또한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한국 콘텐츠에 대한 트렌드의 시초는 케이팝이라는 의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특히 비티에스의 등장이 한국을 널리 알리는 것에 큰 역할을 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미국 트렌드에 맞게 진출하려던 한국 엔터테인먼트들은 많이 존재했으나 제대로 살아남지는 못했는데요. 정작 한국 본연의 음악과 가사들이 알려지면서 미국인들이 한국이라는 나라의 콘텐츠를 제대로 보았으며 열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미국인들에게는 익숙한 돈자랑, 사랑 이야기를 벗어나 한국 특유의 희망을 북돋아주는 가사들은 그들의 마음을 움직였는데요. 다양한 연령대가 함께 부를 수 있다는 점에서 미국 부모님들조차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그룹으로 발돋움했습니다. 비티에스를 향한 관심은 케이팝으로 옮겨가 더 많은 음악으로 번지게 되었는데요. 케이팝의 높은 수준의 음악과 퍼포먼스 등이 뒷받침해주면서 그 기세가 현재까지 쭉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케이팝의 능력과 그에 따른 관심은 빌보드 핫백만 보더라도 알 수 있는데요. 몇 달 전, 전 세계를 아파트 열풍으로 들썩이게 한 로제의 아파트는 현재까지도 빌보드 핫백에 이십사 주 연속 진입하며 상위권을 꾸준히 탈환 중입니다. 이 외에도 뮤직비디오는 십오억 뷰를 달성하였으며 로제는 타임지가 선정한 올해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는 한국 가수는 로제만 있는 것이 아닌데요. 미국의 삼 대 뮤직 페스티벌이라고 알려져 있는 코첼라에서 페스티벌 열기를 더욱 뜨겁게 만들어 화제가 된 한국 가수가 있습니다. 바로 제니인데요. 제니는 코첼라에서 공연을 하기 전부터 자신의 솔로곡인 Like Jennie라는 곡으로 많은 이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중독성 있는 후렴구로 미국의 유명 인사들마저도 에스엔에스 피드 배경음으로 사용할 정도로 인기를 끌었는데요. 이런 화제성 덕분인지 그녀는 코첼라 무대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코첼라 무대를 통해 그녀가 누구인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제대로 보여주었는데요. 그녀는 혼자서 해당 공연에서 두 번째로 큰 무대인 아웃도어 시어터에서 공연을 진행하였습니다. 큰 무대라서 혼자서 가능할 것인지에 대한 염려를 뒤엎고 모두를 장악하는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죠. 그 덕분에 코첼라 일 주차 핫 퍼포먼스에 이름을 올리는 쾌거를 누렸는데요. 심지어 그녀의 퍼포먼스는 모든 사람들에게 환호를 받으며 트렌딩 월드와이드 이 위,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삼 위를 차지하는 등 코첼라의 그 어떤 무대보다 화제성이 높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공연하는 동안에는 제니를 모르던 관객들마저 그녀의 이름을 연호하며 즐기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런 압도적인 퍼포먼스로 인하여 미국의 그녀의 존재를 각인시킬 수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증빙이라도 하는 듯이 제니의 Like Jennie는 빌보드 핫백에 다시금 이름을 올리며 역주행하기까지 했는데요. 이런 한국 가수들의 영향력이 오직 한국과 아시아에 머무는 것이 아님을 보여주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것이 바로 케이팝의 모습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상황이기도 했는데요.
이에 한국뿐만 아니라 다양한 나라의 청소년들에게도 자신 또한 세계적인 스타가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심어주는 사례였습니다. 이런 가능성은 수많은 나라의 청소년들이 한국으로 오게 하는 이유가 되어 주었는데요. 덕분에 최근 데뷔하는 아이돌 멤버들에게서 다양한 국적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일본, 중국, 태국 등이 존재하는데요. 심지어는 한국에서 데뷔만 하더라도 고국에서 톱스타 대우를 받는 나라도 있다고 하죠. 태국의 경우만 하더라도 데뷔가 아닌 한국 연예계 중소 소속사만 들어가도 큰 기대감을 받으며 데뷔하기 전부터 관심을 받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한국 연예계는 현재 글로벌 스타의 발판으로 여겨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정작 한국 연예계에서는 다양한 국적의 연습생들이 생겨나면서 심상치 않은 불문율이 생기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특정 국적을 지닌 지망생은 되도록 뽑지 않겠다는 것인데요. 그 특정 국적이란 바로 중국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한국인이라면 모두 아실 듯한데요. 이미 그들에 의하여 한국 연예계뿐만 아니라 팬들 또한 뒤통수를 맞은 적이 있기 때문이죠. 그동안 중국 국적을 가진 연예인들은 한국에서 명성이 좀 올라갔다 싶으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이 한국을 떠나 중국으로 향했는데요. 대표적인 예시가 바로 엑소의 중국인 멤버들입니다. 크리스, 타오, 루안, 레이는 엑소 활동으로 큰 인기를 끌던 당시 소속사의 전속계약 무효 소송 등을 제기하고는 보란듯이 중국으로 향했는데요. 이미 한국에서 큰 인기를 누린 바 있기에 중국에서는 그들이 중국으로 돌아온 것을 환영하며 받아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한국에서 얻은 명성을 가수, 심사위원, 배우로 활동하며 중국 내에서 엄청난 수익을 벌어들였는데요. 포브스 차이나에서 중국 셀럽 순위에 이 네 명의 이름이 상위권에 포진한 적이 있을 정도입니다. 중국으로 떠날 당시 한국의 팬들에게는 예의라는 것을 보여주지 않았던 그들은 한국에서 얻은 명성은 잘도 이용하고 있었던 것인데요. 심지어 그들은 자국 내에서 꽤 능력이 출중한 편에 속했습니다. 이런 모습만 보더라도 중국의 연예계 수준을 알 수 있을 듯한데요. 그렇기에 한국 연예계에서 활동하던 중국 국적의 연예인들을 두 팔 벌려 환영하는 것으로도 모자라 광고 및 다양한 곳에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입니다. 어차피 중국으로 돌아가면 이런 성공이 당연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일까요? 이런 선택을 한 중국 국적의 아이돌은 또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많은 관심을 받으며 데뷔를 했던 중국 국적의 쌍둥이 형제 그룹 테이스티 또한 중국으로 가는 것을 선택했는데요. 계약 만료로 인한 중국행이 아니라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들은 잘 활동하고 있던 와중에 협의도 없이 무단으로 중국으로 도주했는데요. 그러더니 소속사 대표에게 일방적으로 계약 해지를 요구했습니다. 심지어는 소속사와의 연락마저 끊더니 에스엔에스를 통하여 중국 활동을 선언하기까지 했는데요. 본인들이 무단으로 중국으로 간 것은 잊었는지 전속계약 무효 소송까지 진행하기까지 했습니다. 말 그대로 안하무인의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 외에도 우주소녀의 성소, 아이오아이의 주결경 역시 한국 활동에는 관심을 끊고 중국으로 돌아가 한국에서 얻은 명성으로 중국에서 자리 잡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심지어 한국의 아이돌 프로젝트 방송을 모방한 프로그램의 심사위원을 맡기까지 했죠. 한국에서 막 데뷔한 신인이 중국에서 능력 있는 선생님이 모습을 하고 있으니 한국 팬들마저 헛웃음이 나올 지경이었는데요. 이렇게 한국 시스템에서 능력을 다 키워놓았더니 중국으로 돌아가는 것이 거의 당연한 수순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런 당연한 일의 시초는 놀랍게도 외국인을 차용하지 않던 초창기로 거슬러 올라가게 되는데요. 한국 연예계는 오랜 시간 동안 한국인 혹은 한국계로만 아이돌을 구성했었습니다. 새로운 변화로 슈퍼주니어의 중국 국적의 연습생을 차용하는 시도가 있었는데요. 해당 멤버는 한경으로 인기가 절정이던 시기 전속계약 무효 소송을 중국 국적으로 가장 먼저 진행했던 인물이 됩니다. 그는 그 과정에서 한국 활동이 즐겁지 않다 혹은 한국 가수들이 나를 무시했다 등의 말로 한국 팬들에게 배신감을 안겨주기도 했는데요. 심지어 작년에 있었던 중국의 한 인터뷰에서는 당시 팀 탈퇴는 매우 좋은 선택이었다는 멘트로 한국 팬들에게 또다시 실망감을 안겨주기도 했죠. 문제는 이렇게 전속계약 소송 무효 등을 통하여 탈퇴를 하지 않았더라도 발생한다는 겁니다. 특히 중국과 관련된 예민한 발언 등을 통하여 팀의 활동을 방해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 건데요. 성소는 우주소녀를 탈퇴하기 전 자신의 중국 에스엔에스인 웨이보의 역사를 기억하고 영웅에게 경의를 이라는 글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문제는 해당 멘트와 함께 넣은 해시태그였는데요. 해시태그에는 항미원조라는 말이 첨부되어 있었습니다. 항미원조는 미국에 대항해 북한을 지원했다는 뜻으로 육이오 전쟁 당시 북한 편에 섰던 중국 인민군을 기리는 뜻을 담고 있는데요. 중국인이기에 할 수 있는 멘트이긴 하지만 자신이 어디에서 활동하고 있는지 잊은 듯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룹에서 탈퇴한 것도 아닌 상태에서 해당 단어를 사용했던 것은 한국 팬에 대한 예의라고 볼 수 없었는데요. 이에 성소는 그 어떠한 답변도 내놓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심지어 그 후에는 오랜만이라며 한국어로 에스엔에스 글을 올려 팬들을 기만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이런 황당한 행동을 한 인물은 또 있었습니다. 걸그룹 에버글로우의 중국 멤버 왕이런은 팬들과 만나는 자리에서 다른 멤버들이 모두 큰 절을 하는 와중에 절을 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절 대신 한 손으로 다른 손을 감싸는 중국식 인사인 포석을 했습니다. 해당 모습은 순식간에 분위기를 떨어뜨리기 충분했는데요. 더군다나 해당 인사는 자신을 키워준 팬들에게 감사함을 표시하는 인사이자 새해를 기념한 인사였습니다. 이에 중국 언론과 네티즌들은 중국인은 함부로 무릎 꿇지 않는다라며 그녀의 행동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는데요. 특히 중국 네티즌은 한국이 중국의 속국이었으니 무릎을 꿇지 않는 것이 맞다라며 왕이런의 행동을 추켜세웠습니다. 결국 하나의 행동으로 인하여 해당 팀이 구설수에 오르게 되었고 팀 활동에 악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정작 본인의 행동으로 팀에 문제가 생겼는데도 아무 미련 없이 한국을 떠나 중국 활동을 시작하는 듯 했는데요. 한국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인물이 아니어서 그런지 중국에서는 아무 반응이 없었다고 하죠.
덕분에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 활동을 하고자 했지만 놀라울 정도로 아무도 관심을 보여주고 있지 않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중국 아이돌들의 독단적인 행동은 결국 해외 팬들의 고개를 젓게 만들었는데요. 자신이 좋아했던 그룹의 이미지를 훼손시키는 것은 물론이고 팀 활동에 방해하는 행동들이기 때문이죠. 결국 한국뿐만 아니라 케이팝을 좋아하는 글로벌 팬층들 사이에서는 중국이 중국했다라는 시선을 가지게 만들게 된 것인데요. 중국인들은 눈치가 없는 것인지 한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중국 국적의 연예인들을 향해 한국에서 다 해먹었으면 이제 돌아올 때가 되었다면서 꼬드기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으로 돌아와야 애국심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처럼 여론을 조장하기도 한다는데요. 스스로 자신들의 이미지를 깎고 있는 것인지는 전혀 모르는 듯합니다. 현재까지도 한국에서 활동하는 중국 국적의 연예인들은 해당 여론에 굴복하지 않고 꾸준히 활동하여 자신들의 진가를 이제야 알게 된 중국의 콧대를 눌러줬으면 좋겠네요.